네. 로마서 팔 장 오, 육 절. 네, 로마서 팔 장 오, 육 절입니다. 저번에 우리 말씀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 혹시 기억하시는 분? 아, 기억하시는 분이 있네요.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가 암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저도 여기 없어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예, 로마서 팔 장 오, 육 절?
오, 육 절 말씀.
네, 오, 육 절 말씀. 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한 번 더 읽어볼 거예요. 잘 읽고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잘 기억해 보세요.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네, 하나 넘겨주시고요. 네, 해볼까요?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와. 그 다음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네, 점점 어려워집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의 일을, 야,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와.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다 했습니다. 오, 하실 수 있는 분? <laughs> 다 같, 어, 예, 해볼게요.
해볼게요.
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와, 브라보. 네, 이렇게 말씀을 외우는 거예요. 다음 주는 두 개씩 없어지, 한 세 개씩 없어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 오늘 말씀 암송 이렇게 하고요. 이제 그룹으로 나눠서 어, 오늘 말씀 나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 좀 은혜 받았던 거.